윤 대통령을 지키겠다며 백골단이라는 단체까지 등장했습니다. 윤 대통령 체포를 물리력으로 막겠다는 사실상 자경단 같은 조직인데 국민의힘 김민전 의원은 이들을 국회로 불러 함께 기자회견까지 했습니다. 이 논란이 일자 김 의원은 기자회견을 철회하겠다고 했는데 이미 해버린 기자회견을 어떻게 철회하겠다는 건지 이 소식은 최연수 기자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2차 체포영장 집행 시도가 있던 지난 6일 관저 앞에 하얀 안전모를 쓴 사람들이 서 있습니다. 공수처와 민주노총 등의 불법 체포 시도를 막겠다며 모였습니다. 오늘은 국회 기자회견장에 나타났습니다. 중국인들이 탄핵에 찬성한다 주장하는 김민전 국민의힘 의원이 안내했습니다.
밤을 지새우면서 한남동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지 그들의 목소리를 여러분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들은 반공청년단이라는 조직 아래 백골단으로 대통령과 관저 지지자들을 지키겠다고 했습니다.
경찰 특공대를 투입하게 되면 대한민국은 내전 상황으로, 내전 상황으로, 내전 상황으로 번질 것이기 때문에.